안녕하세요. 브이씨지입니다. 오늘은 업로드할 동영상의 기본 정보 설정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기본값을 세팅하면 업로드하는 시간을 단축해주고 업로드하다 잊어버리기 쉬운 작은 실수들을 줄여줄 수 있습니다. 먼저 프로필을 클릭하고 스튜디오 베타 또는 크리에이터 스튜디오로 들어가주세요. 스튜디오 베타 버전이라면 기타 기능에서 더보기를 클릭해주세요. 왼쪽 메뉴 채널에서 기본 업로드 설정으로 들어가주세요. 이 페이지에서 설정해 보겠습니다. 개인정보는 동영상을 업로드할 때 공개 기준을 설정해주는 기본값입니다. 공개, 미등록, 비공개 중 선택해주세요. 그 다음 카테고리는 자신 채널에 맞는 주제를 찾아 설정해주세요. 라이센스는 표준 유튜브 라이선스를 선택하겠습니다. 제목엔 반복적으로 입력하는 단어가 있다면 설정해주시면 좋습니다. 설명에는 업로드할 때 인사말을 쓴다면 첫 번째 줄에 써주세요. 내용 써놓을 부분은 띄워두고 마지막 줄엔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입력한다거나 또 다른 채널을 입력하면 홍보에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 태그를 입력할 땐 사이사이에 쉼표를 꼭 넣어주세요. 반복되는 태그들만 입력하고 동영상과 어울리는 태그는 업로드 시 추가나 수정할 수 있습니다. 밑에 있는 설정 부분들은 자신이 원하는 대로 체크해주시면 됩니다. 설정이 끝났다면 오른쪽 위에 있는 저장을 눌러 저장해주세요. 내가 설정한 기본 정보를 확인해 보겠습니다. 기본값을 설정해도 동영상 올릴 때 콘텐츠 내용에 알맞게 수정 변경이 가능합니다. 단순하지만 이렇게 다양한 기능들을 활용한다면 유튜브를 더욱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 더 다양한 유튜브 꿀팁을 알고 싶다면 여기를 눌러주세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